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화포레나 충주호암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충주시 호암동 193-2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, 지상 최고 28층으로 총 8개 동 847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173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별공급으로 86세대, 일반 공급으로 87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오늘 특별공급 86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4, 5 타입 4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3억 1,034만원, 1,000원 단위는 절살을 했습니다. 확장비 920, 총 분양가 3억 1,954만원에 나왔습니다. 5구 타입 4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4억 766만원, 확장비 1,210만원, 총 분양가 4억 1,976만원에 나왔습니다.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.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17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기타 지역에서만 딱 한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0.06이 나왔는데 5구 타입에서 12건 공급에 한 건이 5구 타입에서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5구 타입이 0.08이 나왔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는 불필요하겠습니다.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. 신혼부부는 총 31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만 4건이 접수되어 0.13이 나왔습니다. 4, 5 타입 같은 경우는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. 5구 타입에 21세대 공급에 4건 접수되어 0.09가 나와서 타입별로 다 미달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는 불필요하겠습니다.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. 생애 최초는 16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21건, 기타 지역이 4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1.31, 전체적으로 1.56이 나왔습니다. 타입별로 보면 4, 5 타입 같은 경우 5세대 공급에 4건 접수되어 0.805로 미달이 됐습니다. 5구 타입은 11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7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1.5, 기타 지역은 4건 접수되어 1.91가 나왔습니다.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 소득구분, 두 번째 지역, 세 번째 추첨한 방법으로 되는데 지역을 보면 충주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. 노후부양 알아보겠습니다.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5세대 공급에 한 건도 접수가 안 됐습니다.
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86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, 신혼부부, 생애 최초, 노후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봤을 때 배정세대수가 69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에 25건, 기타 지역이 5건 접수되어 총 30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평균 0.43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가 0.06, 신혼부부가 0.13, 생애 최초가 1.56, 노후부양은 0, 기관 추천도 17세대 공급에 한 건도 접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총 86세대 공급에 30건이 접수되어 0.35로 미달이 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.